초대형 골뱅이를 갖고 왔습니다. 더 크지 않냐 내 주먹보다? 셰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따끈하고 매콤한 스튜를 만들 겁니다. 겨울이잖아요 여러분. 보통은 홍합, 뭔가 바지락, 약간 작은 조개류 가지고 스튜를 만들어가지고 뭔가 술안주로도 먹고 한 끼 식사로도 먹는데, 아 그거는 좀 부족해. 그거 모자라. 제가 오늘 여러분 초대형 골뱅이를 갖고 왔습니다. 짜잔. 얼마나 큰지 봐봐. 내 주먹하고 비교해서. 내 주먹이 엄청 크거든 사실. 내 주먹이랑 거의 더 크지 않냐 내 주먹보다? 이게 그냥 입안으로 한 움큼에 확 들어갔다고 생각해봐. 자 여러분, 처음에 이 아이를 요리에 한 번에 같이 써서 스튜를 만들면 안 돼. 다른 조개하고 얘하고 너무나 달라. 왜냐면 봐봐요. 얘 껍질이 너무 얇아. 얘를 소스에 버무려가지고 익힌다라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 조금 조그만한 이 껍질들을 이 먹다가 아작씨 아씨 뭐야 이거 아씨 이렇게 된다고. 백골뱅이가 너무 맛있는데 최고의 단점은 껍질이 얇아서 음식에 섞여 들어갈 수 있다. 해감 안 된 조개를 씹는 느낌이랑 똑같아. 그래서 백골뱅이를 뭔가 감칠맛 있게 우마미스럽게 뭔가 감칠맛을 폭발할 수 있게끔 삶아가지고 살을 발라낸 다음에 스튜를 만들면 어떨까? 맛있겠지. 불을 세게 당겨주시고 물을 넣으세요. 우선 물. 물. 자, 물을 삶아야 되니까. 물. 무. 요즘 무 싸. 무 큰 거 하나에 막 천오백 원밖에 안 하더만. 무는 껍질을 우선 벗겨주세요. 어, 껍질은 좀 그러니까. 이렇게 통째로 삶으면 안 되겠지. 그동안 짧게 단시간에 무슨 한 오 분, 육 분만 삶을 건데 이렇게 하면 무슨 뭐 시원한 맛이 나오겠어? 더 작게 썰어. 더, 더, 더 작게 이렇게 얇게 썰어. 응. 끓일 때보다 천천히 아직 끓기 전에 넣어서 이 무에 시원하고 향이 이 육수를 뽑는다는 느낌이 더 좋아. 뭐 이 정도면 충분하겠어. 그리고 오늘 대파를 쓸 건데 대파의 이제 흰 부분은 일단 스튜에 들어가지만 이 녹색 부분들은 안 쓰잖아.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 이때 이제 이 육수용으로 쓰는 거지. 이렇게 해서 이 껍질 질겨. 내가 분명히 이 겉껍질 잘 안 쓴다고 요리. 이거 어떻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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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육수는 요 안에 이 보드라운 속살만 먹는 정도로 쓰는 거야. 자, 양파 좀 넣을 건데 양파 어떻게 하라 그랬어? 겉껍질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얼마나 질기냐고. 이런 거 그냥 손으로 찢어버려. 찢어 이렇게 넣어버려. 이렇게 심지 이런 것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육수를 좀 끓이세요. 자 여러분, 물이 이렇게 살짝 지금 따뜻하게 불어가지고 뭔가 대파가 살짝 숨이 죽었어. 그러면 다시마는 절대 끓는 물에 넣으면 안 돼요. 진액이 생겨. 점액질이 나와. 자, 넣고 이 다시마의 감칠맛이 우러나오게끔 살짝 좀 기다려줘야 돼. 이 음식은 좀 기다리는 맛이 있어야 됩니다. 살짝 맛을 뽑아낸 다음에 다시마를 걷어내고 나서 얘를 삶아야 돼. 얘도 점액질이 있고 얘도 점액질이 있어요. 백골뱅이가 점액질이 있어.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 점액질 때문에 어 이거 먹어도 되나 그러는데 점액질이 있는 게 신선한 거예요. 자, 이렇게 부들부들한 이제 감칠맛이 쫙 올라오지. 그러면 이렇게 좀 우립시다. 자, 이렇게 한 오 분 정도만 이제 걷어내. 그 다음에 물을 끓여야 되지. 골뱅이를 이 골뱅이를 삶을 때 이제 봐봐. 이 사이즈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얘는 완전 대왕 골뱅이지.
얘는 조금 작은 게 있는데 큰 거 위주로 넣으세요. 오늘은 여기서 백 퍼센트 다 익히면 안 돼. 그럼 질겨져. 여기서 보통 이 큰 거 기준으로 한 오 분, 육 분 정도만 삶은 다음에 그럼 좀 덜 익어. 덜 익으면 반 정도밖에 안 익을 거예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되냐? 그 다음은 소스에 버무려가지고 더 추가적으로 쿠킹을 더 할 거기 때문에 그때 거기서 익혀야 돼. 자, 이렇게 물이 끓어오르면 큰 거 위주로 넣습니다. 골뱅이가 들어가면 더 온도가 또 떨어질 거기 때문에 넘치지 않아. 괜찮아. 큰 거 위주로. 어우, 오우. 어, 얘네가 제일 크니까 한 삼십 초 간격을 좀 둬야겠어. 어, 그 다음에 중간 거. 자, 중간 거를 넣고 나서 한 이 분 정도 삶은 다음에 잔챙이들은 삼, 사 분만 삶읍시다. 그럼 충분할 거야. 자, 잔챙이들! 잠깐 정리만 하고 올 테니까 정민아 좀 잘 좀 보고 있어. 이렇게 딱 되면 이쪽으로 이 육수가 나오게끔 이렇게 살짝 좀 식혀야 돼. 왜? 이 뜨거운 거 잡아 빼면 뜨거워서 안 돼, 지금. 자, 됐어. 얘는 이제 빼놓고. 여러분 잠깐 식혀야 돼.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이제 막 너무 급하게 깔려고 하면 손이 그냥 뭐 다 부러뜨고 그냥 물집 잡혀요. 큰일 나요. 얘를 좀 놔두세요. 얘를 한 오 분, 십 분 놔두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요. 소스를. 불을 올리고 아주 간단해. 포도씨유. 향이 그렇게 많지 않은 오일을 좀 조금 넉넉히 두르세요. 넉넉히. 아, 넉넉히. 내가 마늘을 미리 썰어놨어. 얘는 슬라이스된 마늘이 아니라 그냥 뭐 한 삼 등분 굵직굵직하게 썰어서 뭔가 향긋한 마늘을 오일을 뽑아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저렇게 큼지막하게. 보통 감바스 할 때 이렇게 썰어. 얇게 슬라이스가 아니라 조금 도톰하게 넉넉히 썰어. 마늘 넉넉히. 자, 이렇게 마늘을 천천히 달달달달 볶고 있을 때 우리는 오늘 들어갈 주연들. 자, 꽈리고추. 자, 꽈리고추 이건 좀 떼내고 꼭지는. 자, 대파. 대파는 향긋한 파기를 만든다는 느낌. 마늘을 먼저 색깔을 내고 그다음 대파 들어갑니다. 대파 너무 얇게 썰지 마시고 음, 조금만 영 점 오 정도 되는 두께로 이렇게 해야 훨씬 더 이번 요리 잘 어울려. 왜냐면 큼직큼직한 아이, 아, 아이들을 좀 조리해야 이 스튜에 어울리거든. 자, 이렇게 이렇게 썰어 놓으면 얘도 큼지막하게 툭 반 썰고 톡 톡 톡 톡 가다가 어 썰기 힘들어 눕혀 톡 이렇게. 자, 그리고 오늘 미니 표고버섯. 내가 볼 땐 통째로 넣어도 괜찮은데 한 반 정도 썰면 어 괜찮을 것 같아. 자, 끝에는 살짝 좀 잘라내고, 잘라 말라, 너무 말라 있으니까 살짝 한번 씻어서 오겠습니다. 살짝 한번 씻어서. 어, 통으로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통으로 써요. 통으로, 통으로. 오케이, 이러면 재료 준비는 끝! 간단하죠, 여러분? 이제는 파 다 들어가요. 꽈리고추만 빼고. 자, 양파, 버섯. 자, 이렇게 익는 동안 여러분 이제 골뱅이가 식었을 거예요. 그러면 자, 이렇게 안에 물을 톡톡톡 털고 포크로 툭 찔러가지고 자, 빼면 됩니다. 숨어있는 놈을 빼는 거야. 이렇게 돌돌 빼서 이렇게. 이렇게 껍질을 깠다고 해도 여러분 껍질 또 있어요. 그래서 한번 물로 한번 헹궈줘야 돼. 자, 이렇게 나오죠. 나와 안 나와요? 엄청 많이 나온다고. 꼭 물로 한번 헹궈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손으로 그냥 뜯어주시고 살짝 헹궈서 어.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놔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백골뱅이는 이렇게 손질을 한 다음에 채소는 아주 그냥 흐물흐물하게 잘 익었죠. 여기에 오늘은 완제품 토마토 소스를 씁니다. 저는 오늘 아라비아따라고 매콤한 토마토 소스인데 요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나는 약간 매운 게 싫어 그러면 일반 토마토 소스를 넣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붓고, 자, 여기 안에 토마토 소스가 생각보다 많이 남아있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하냐? 자, 물을 한 컵을 여기다 넣고 흔들어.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투명하게 토마토 소스를 다 넣을 수 있어. 소스를 한번 바글바글 한번 끓여주세요. 여기에 이제 골뱅이 넣는 거야. 한 움큼. 한 움큼. 그래서 나머지 아직 못 다 익힌 골뱅이를 익혀주세요. 그래봐야 이, 삼 분 정도만 끓이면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한 일, 이 분 정도만 끓인 다음에 여러분, 꽈리고추 한 입 크기로 꽈리고추를 넣어서, 꽈리고추 넣고 나서 한번 간을 한번 보세요. 완제품 토마토 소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맛이 있을 테지만 여기에 이제 마라 소스를 좀 넣어서 훨씬 더 독특한 백골뱅이 스튜를 완성할 겁니다. 음, 아, 그냥 맛있어. 이제 여기는 마라 소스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좀 넣어볼게요. 벌써 반이 들어갔네? 끓여볼게요, 한번. 잘 섞어야 돼. 한, 한 군데 덩어리가 뭉쳐있으면 큰일 나. 아, 아, 열난다. 마지막에 하나 넣어야지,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짐작하고 계시겠지만 다진 쪽파를 넣고, 자, 다진 쪽파를 넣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마라 소스의 백골뱅이 스튜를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아, 칼칼함이 온다. 칼칼함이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딱 중간에 놓고 나서 이렇게 한 네다섯 명, 여섯 명 정도에서 딱 이렇게 내가 먹고 싶은 만큼 뭔가 큰 뭔가 슈퍼 대하가 한 마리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 미니팽이, 아, 미니팽이, 미니표고, 이건 어떤 맛일까? 탱글탱글한데? 양, 양송이 같다. 보통 표고가 향이 세가지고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괜찮네. 역시 이 백골뱅이의 후레쉬에서 오는 이 식감, 식감이 장난 아니야. 완전 탱글탱글해. 알았어, 먹어. 더 먹어. 먹어, 알았어. 더 먹어, 너가. <coughs> 아우, 나 맵다.
일반 사람한테 매운 정도는 아닌데 나한테 매워. 안 매워? 나 어우 <clears throat> 어우 나 매워가지고 방금. 이게 보통은 원래 잘라줘야 돼. 직접 만드니까 이만한 크기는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먹을 수 있는 거야.
술안주인데.
음. 완벽한 술안주지.
셰프님, 근데 이거 금액으로 따지면 이게 얼마 정도 원가가?
음. 원가가? 골뱅이만 내가 직접 사갖고 온 건데 이거 오만 원어치인데.
어마어마하죠?
어.
식당에서 팔면.
십오만 원? <laughs> 왜? <laughs> 여러분 비싸요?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셰프.